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칠 과 취미 활동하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칠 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꼭 한 번씩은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봐요. 제 취미는 영화 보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취미들이 있는데 여러분의, 자, 여러분의 취미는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우선 축구를 해요. 자, 축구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 다음에 농구, 농구를 해요. 그래서 농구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야구, 야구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 다음에 등산. 한국 사람들은 등산을 좋아하죠. 그래서 등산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또 배드민턴 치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또 걷는 것을 좋아해요. 자, 이런 것들이 다양한 운동과 취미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쵸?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음악 감상이 취미일 수도 있어요. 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기타, 기타를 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기타 연주를 좋아해요. 또 여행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제 취미는 여행이에요. 저는 여행하는 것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진 촬영. 제 취미는 사진 촬영이에요. 저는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해요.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취미와 관련된 다양한 어휘들을 살펴봤고요. 지금은 문법과 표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대화를 볼까요? 지난 주말에 무엇을 했어요? 친구를 만나서 고향 음식을 만들어 먹었어요. 지난 주말에 이 사람은 친구들과 고향 음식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라고 말하죠. 그래서 지난 주말에 무엇을 했는지를 나타낼 때 우리가 이렇게 먹어요, 밥을 먹어요, 밥을 먹었어요 이렇게 과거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에 밥을 먹었어요. 지난 주말에 친구를 만났어요. 지난 주말에 등산을 했어요 와 같이 과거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동사, 형용사에 앗, 엇, 엿을 이렇게 붙이면 우리가 지난 일, 과거에 대해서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나 오라 오로 끝나면 앗, 그리고 그 외에 모음은 엇, 그리고 하다로 끝나면 엿을 사용해서 우리가 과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보았다. 영화를 보았어요. 만나다, 만났다. 친구를 만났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다, 좋았다, 좋았어요. 이렇게 과거를 표현하겠죠. 어제는 날씨가 좋았어요. 선물을 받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이렇게 과거로 표현해요. 그리고 그 외에 문법, 읽다, 먹다, 재미있다와 같이 아, 오가 아닌 모음이 끝나면 읽었어요, 먹었어요, 재미있었어요 라고 과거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하로 끝날 때는요, 공부하였어요, 노래하였어요, 깨끗하였어요. 또는 줄여서 공부했어요, 노래했어요, 깨끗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과거를 표현할 때 이런 앗, 엇, 엿을 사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 취미활동에 대해서도 주로 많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취미 활동과 관련된 두 번째 표현을 본다면 자, 경험을 나타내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자, 대화를 먼저 보세요. 한국 사람들은 등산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한국 친구와 북한산에 가본 적이 있어요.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저도 북한산에 가본 적이 있어요. 저도 가봤어요. 저도 갔어요. 가본 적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경험을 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법은 말하는 사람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 경험이 있으면 있어요 라고 하고 경험이 없으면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 여행을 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표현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오로 끝나면 아, 그 외의 모음은 어, 그리고 하다로 끝나면 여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받아본 적이 있어요. 받다, 받아본 적이 있다. 그래서 야근 수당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가다, 가본 적이 있어요. 육삼 빌딩에 가본 적이 있어요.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타다. 스키를 타본 적이 없어요. 스키 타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경험이 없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읽다. 한국 신문을 읽어본 적이 있어요. 먹다. 된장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다양한 동사와 동사에 아어 본 적이 있다를 써서 내가 한 경험, 내가 하지 못한 경험 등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다, 공부해 본 적이 있어요. 한국어를 공부해 본 적이 있어요? 등산하다, 등산해 본 적이 있어요? 낚시하다, 낚시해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경험을 묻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경험을, 경험이 있, 있다, 경험이 없다를 답할 때도 우리가 이런 문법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문법은 바로 어, 미래를 나타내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대화를 보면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친구들과 축구를 할 거예요. 을 거예요? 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말의 계획. 우리가 앞에서 과거를 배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미래예요, 미래. 그래서 을 것이다는 미래를 나타내고 또는 미래의 계획, 미래의 의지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써요. 그래서 어, 받침이 없으면 받침이 있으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하다, 할 것이다. 내일 축구를 할 거예요? 자, 네, 이렇게 우리가 구어로 이야기할 때, 구어로 사용할 때는 변해요. 그래서 을 거예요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내일 축구를 할 거예요? 네, 내일 할 거예요. 배우다, 기타를 배울 거예요. 저는 이번 방학에 기타를 배울 거예요. 저는 이번 휴가에 여행을 갈 거예요. 이렇게 미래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찍다, 받침이 있을 때는요. 공원에 가서 여행, 사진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을 거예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먹다. 어, 오늘 저녁에 불고기를 먹을 거예요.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미래를 표현하기도 해요. 자, 을 것이다는 동사와 형용사 모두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동사와 사용하면, 자, 먹다, 가다, 만나다 동사와 함께 사용하면 미래의 의미를 어, 주로 나타내게 되고요. 주말에 친구 만날 거예요. 주말에 여행 갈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의미가 강하고요. 형용사와 함께 사용하면 내일은 날씨가 좋을 거예요. 사람이 많을 거예요. 복잡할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면 추측의 의미로 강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민수 씨는 방학에 고향에 갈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가다가 동사니까 미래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옷을 입으면 예쁠 거예요. 예쁘다 형용사죠. 그래서 이때는 어, 추측의 의미가 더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어, 내가 어떤 것을 제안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어, 제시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민수 씨, 이번 주말에 같이 영화 보는 게 어때요? 네, 좋아요. 같이 영화 봅시다. 자, 그래서 는 게 어때요는 어, 상대방에게 제안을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자, 대화를 보세요. 내일 토요일인데 뭐 할 거예요? 글쎄요, 아직 특별한 계획은 없어요. 그럼 우리하고 같이 등산을 가는 게 어때요? 네, 좋아요. 자, 이 사람은 어, 다른 사람에게 같이 등산을 갑시다. 같이 등산을 가면 좋겠어요. 같이 등산을 가는 게 어때요? 라고 이렇게 제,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동사 는 것이 어때요? 라고 해서 제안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취미생활을 같이 하고 싶을 때, 친구에게 취미생활을 같이 하자고 이렇게 제안할 때 이 표현을 쓰면 돼요. 우리 같이 배드민턴 치는 게 어때요? 우리 같이 스키 타는 게 어때요? 우리 같이 영화 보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침이 있어도 없어도 모두 는 것이 어때요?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다, 보는 게 어때요? 영화 보는 게 어때요? 공부하다, 공부하는 게 어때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게 어때요? 먹다, 먹는 게 어때요? 그래서 밥을 먹는 게 어때요? 라고 해서 밥을 먹읍시다. 한국어를 공부합시다. 함께 영화를 봅시다. 라고 이렇게 제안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